안녕하세요. 무당 천신당입니다, 여러분. 자, 뱀띠입니다. 뱀띠들 삼재 들어와 있죠? 기해년에 많이 많이 힘드신 분이 많을 거라고 천신당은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그렇지 않고 또 들어오면서부터 복귀는 삼재가 있고, 묵을 때 복귀는 삼재가 있고, 나갈 때 또 치고 나가는 삼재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뱀띠들이 경자년에는 좋은 일이 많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힘내십시오. 자, 우리 이제 뱀띠들은 신사생이 있고 20살입니다. 또 이제 기사생 32살입니다. 또 정사생이 44이고, 또 을사생이 또 56, 또 계사생이 68입니다. 자, 이 띠들 전반적으로 다 좋은데 내가 하나를 딱 찝다가 하면 이제 정사생 뱀띠들은 건강을 많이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는 한 해가 정사생이고, 그 이제 전반적으로 기운은 많이 좋아요. 그런데 건강은 특히 조심해라, 이 말을 강조합니다. 자, 이제 어떤 일들이 있냐. 새로운 일을 모색하여 밖으로는 발휘를 못해. 이게 그러니까 뭐 발생을, 이게 새로운 일들이 참 많이 생겨. 이게 모르겠어요. 이게 좋은 쪽으로 가면 좋다고 할 수도 있는데 삼재의 변수라고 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천신당에서 보는 견해는 삼재의 변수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겉으로는 화려해 보이지 않아. 남의 눈에 띄지 않아요. 그렇지만 내실을 잘 다져서 자신의 실력을 발휘하는 한 해예요. 그래 전반적으로 어떤 일이 있냐면 뭐 승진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일도 생기고, 왜 자기가 그 겉으로는 남이 눈에 잘 안 띄다가 그게 탄탄하게 쌓아온 게 이제 빛을 발한다 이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자신의 실력을 인정받아서 직장에선 승진할 수 있고, 또 취업에 이제 못해갖고 이직이나 취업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아주 그 취업 쪽에서나 그런 건 강하게 들어와 있으니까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 경자년에는 어찌됐든 뱀띠들이 나쁘지 않아. 겁내 좋아. 그리고 또 이게 전반적으로 가면 이제 다음에 영상에 더 디테일하게 올려드리겠지만, 이제 이런 것들이 중반에 가면 기운이 더 좋아져서 이제 재물에 이제 관해서는 좋아요. 그러니까 상반기는 뭐 직장 다니신 분 이런 분들한테 빛이 나겠지만, 금전을 모으고 뭐 사업을 하고 장사를 하는 분들은 좀 중반기 쪽으로 들어가야 돼. 그래야 풀어감이 쉬워져. 재물에 관련해서는 좋아. 그리고 또 명심해야 할 게 있어. 너무 또 이제 잘 풀어간다고 여러분 덤벙덤벙 뭔가 사고 팔고 이런 부분은 좀 신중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그게 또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있고, 내가 본 천신당에서 보는 견해는 2020년도에 모든 띠들은 이 애정사에 좀 문제가 많은 것 같아. 그런 부분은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고, 그리고 이제 사람하고 관계가 원활하게 또 흐를 수는 있어. 그러니까 연인 관계가 아니고 내가 대외적으로 사회에서 사람을 만나고 뭐 이런 직장이나 사업적으로는 잘 풀어가는데 이성 간의 문제, 부부 간의 문제는 조금 트러블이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재물, 확실하게 천신당이 장담하는 건 재물은 늘려가고 승진은 할 수 있다는 거야. 이거는 내가 천신당에서 진짜 해. 그리고 또 쓸데없는 지출이 발생을 하니 주머니를 좀 잘 닫아야 되겠습니다. 그런 거. 그리고 또 이제 요런 부분이 좀 있고, 또 띠별에 보면 이 뱀띠 중에도 어떤 띠에는 또 옛사랑을 다시 만나는 또 그런 기운도 있는 띠가 있어요. 뱀띠들. 그러니까 또 미래를, 옛사랑을 만나서 미래를 약속할 수 있는 그런 또 있어요. 애정에 문제가 있는 나이대별로 그게 있으니까 이제 다음에 디테일하게 넣어드리는 거 하고, 이거는 지금 올려드린 영상은 그냥 2020년도에 뱀띠들은 이렇습니다 하는 거지, 다음에 할 때는 세세하게 더 깊게 들어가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을 좀 조심하셔야 돼요. 뭐 뱀띠들은 뭐 그렇게 뭐 살찐 사람이 많지는 않겠지만 비만, 또 왜냐면 삼재의 변수니까 몸으로 치는 삼재가 분명히 있거든. 이런 사람들은 좀 건강에 좀 중년증은 심장병이나 뇌졸중을 조심하고, 또 사업하시는 분은 음주 가무를 조금 조심해야 된다 이 말이야. 그리고 전반적으로 직장, 지금 보여주는 천신당에서 올리는 영상은 아마 직장에 연관된 분들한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 승진을 한다, 취업을 한다, 이직을 하면 성공을 할 수 있다, 이런 거. 이런 거는 이제 뱀띠들, 경자년의 뱀띠들이 어떤 새로운 도약을 하기 때문에 좋을 것 같아. 그런데 이제 단지 사람은 누구나 변수라는 게 들어와 있어요, 여러분. 이 변수가 삼재에서 나오는 변수니 또 가까운 곳에 여러분 다니는 데가 있으시면 또 삼재를 또 잘 막으시고 2020년도 원하는 대로 바라는 대로 뜻하는 대로 뱀띠들이 성공하기를 빌어보겠습니다. 자, 천신당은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시면 천신당이 영상을 올리는데 힘이 돼요. 재미가 있으니까 자주자주 올리겠죠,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